네, 안녕하십니까. 말특수동물학과 승마 조련 실습 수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학기에 개설되는 수업이고요. 이 수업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워온 기본적인 기초적인 말 조련 그리고 승마 기술을 본격적으로 이 수업을 통해서 실습을 통해서 익힐 수가 있겠습니다. 우선 제 소개를 하면 저는 경북대학교 말특수동물학과 윤민중 교수고요. 제 연구실은 6호관 318호입니다. 실험실은 6호관 227호고요. 제 오피스 아워는 화요일 오후 1시부터 2시 되겠습니다. 그때 수업과 관련된 내용, 그 다음에 진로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인생과 관련된 상담이 필요하시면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 강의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본 수업은 말을 이제 그 입마 친화적인 방식을 통해서 조련하는 방법을 배우는 내용입니다. 지금 우리나라에는 이러한 조련 방식이 아직 많이 보급이 되지 않았는데요. 저희가 한국마사회랑 같이 연구 용역을 통해서 정립한 입마 친화적 말 조련 방식을 바탕으로 해서 프로토콜대로, 매뉴얼대로 제가 실제 목장에서 말을 대상으로 저희가 그 실습을 하면서 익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인위적인 방법이 아니고요. 이젠 그 말과의 교감을 기반으로 말의 언어와 심리를 이용해서 말을 조련하는 방법을 저희가 이론, 실습 활동을 병행하면서 배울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를 통해서 말인 사람을 좋은 파트너이자 따르고 싶은 리더로 인식하게 되고 말에게 자신감을 부여해서 환상적인 팀워크를 발휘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저희가 기승하는 방법은 기존 이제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고삐와 채찍을 이용해서 기승을 하는 것이 아니고 입마 친화적으로 사람의 시선과 작은 몸 동작으로 말의 정지, 출발, 방향, 회전 등 다양한 기승 기법을 구현할 수 있는 기술을 배울 수 있겠습니다. 자, 강의의 목적은 Approach and Retreat. 이제 어찌 보면 말과 이제 밀당을 하는 거죠. 이 Approach Retreat 방식인데, 이 방식을 통해서 이제 말에게 자신감을 부여하는 그런 방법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사람과의 신뢰를 쌓는 그런 방식을 또 배울 수 있겠습니다.
기존의 말 생산학 시간에 배웠던 어떤 내용하고 유사하지만 그때는 어느 정도 기본적인 내용만 배웠다면 이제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의미까지 이제 파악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고요. 그 다음에 backing up 및 후구 및 전구 양보 방식을 통해서 사람을 리더로 인식하는 어떤 훈련 방식도 배울 수 있고, 원운동을 통해서 파트너십 형성하는 방식도 배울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steady pressure 방식을 통해서 기승자의 작은 움직임에 힘을 부조로 해서 훈련하는 방식도 배울 수 있고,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고삐와 채찍이 아닌 기좌로 말의 전진, 정지, 이행, 방향 전환을 유도하는 훈련 방식을 배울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상당히 우리나라의 어떤 말산업에서 이런 방식을 배우고 말산업으로 나가면 상당히 선도적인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고요. 그리고 교재는 저희가 직접 제작한 어린말 조련 매뉴얼, 그 다음 유튜브 동영상을 참고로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과제 및 평가 방법은 출석은 10%, 중간고사, 기말고사 각각 35%씩, 안전교육 5%, 그 다음에 기타 15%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점수가 부여되게 되겠고요. 중간고사는 말 조련 실기평가, 그 다음에 기말고사는 말 기승 실기평가입니다. 기존에 말을 잘 탔던 학생들도 말 못 탔던 학생들도 이 수업을 통해서 기승수를, 이 수업과 관련 수업을 통해서 배운 기승수를 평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평가에 있어서 이제 공정한 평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기타 이제 안전교육 5% 점수가 부여됩니다. 연구실 안전관리센터 안전교육 수강을 꼭 이수하기 바랍니다. 자, 유의사항은 말 조련 및 기승 시 담당 교수, 그 다음에 조교 선생님의 지시에 절대 도록 해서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고요. 지금까지 보면은 수업하다가 한두 명 정도가 낙마를 하거나 아니면 말한테 발을 밟히거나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안전수칙을 잘 따랐기 때문에 이제 다치거나 그런 적은 없습니다. 다행히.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염두에 주시기 바라고, 그다음에 말을 학대하거나 말을 괴롭히거나 이런 행위는 절대 금하고요. 당연히. 그렇죠? 그리고 실습 수업 전후 말 그루밍이라든지 목욕, 마사 관리, 장구실 관리는 필수 요소입니다. 필수 요소입니다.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. 동물을 이제 다루는 직업을 갖기를 희망하는 학생들이 당연히 동물 관리를 해야겠죠. 교육 이후에. 그래서 이 작업을 수행하기 귀찮은 학생은 수강 신청을 하지 말기 바라고요. 그 다음에 주로 실습 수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. 목장까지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동하는 중간에 차 도로가 있죠. 차 도로 이동 조심하시고요. 그 다음에 불편한 사항이 있거나 건의사항 언제든지 저희가 알려주시면 곧바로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의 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첫 번째 시간은 introduction 시간을 갖고요. 그 다음에 14일부터 시작되는 강좌에서는 우선은 말 관리, 마장 관리, 그 다음에 round pen training을 하고요. 그 다음에 21일은 추석이고요. 22일은 Approach and Retreat, 그죠? Approach and Retreat, 그 다음에 후구 양보, 전구 양보 훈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Steady pressure와 rhythmic pressure를 둘 다 적용한 전후구 양보 조련 방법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기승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side break와 같은 one rein stop 하는 방식, 그 다음에 backing up 하는 방식, 그 다음에 circling, 그 다음에 side work. 아마 side work는 여기서 처음 배우는 걸 겁니다. 이게 이제 그 rhythmic pressure와 rhythmic pressure를 이용해 가지고 hind quarter와 fore quarter, 후구 양보와 전구 양보를 복합적으로 사용한 말 조련 방식입니다. 그 다음에 10월 6일 날 기승조련을 실시하고요. 그 다음에 10월 13일부터 여러분들이 말에 직접 기승을 한 다음에 one rein stop, 그 다음에 steady pressure 이용한 전구, 후구 양보. 그래서 ground work, 지상훈련에서 배웠던 거를 여러분들이 기승한 이후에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과정은 2주 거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고사 여기까지 배운 내용 가지고 중간고사를 보고요. 그리고 11월 3일은 고삐에 의존하지 않는 자연 마술로 평보, 그 다음에 경석보, 그 다음에 자석보 이렇게 실습을 진행을 하고, 그리고 나서 기승하는 거를 바탕으로 저희가 기말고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2학기 때 진행되는 승마 조련 실습 수업에 대해서 실습 조련 수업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학기 개강하면 보도록 하겠습니다.